계신 우리 민경욱 대표님을 무대로 모시고 또 좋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경욱! 민경욱! 민경욱!
네, 감사합니다. 여기 대법원 앞에 참 오랜만에 오는데 여러 가지 <laughs> 심정이 착잡합니다. 착잡해요. 이동원, 천대엽, 조재연 이 세 사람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죠. 그 부정선거에 대한 판단을 회피했습니다. 아무리 잘 봐주려고 해도 이제 이런 점이 있어요. 이 세 사람이 선거 무효소송에서 무효를 선언하였으면, 판결해줬으면 제일 좋은데 그 사람들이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제 마음속으로 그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러니까 민경욱이 제기한 선거 무효 소송에 대해서 그 선거가 잘못됐다라고 무효를 판결하게 되면 일단 그 당선됐던 많은 국회의원들의 당선이 취소되고 재선거가 있어야 한다. 그러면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감당이 안 되는 양심에는 자기네들이 양심이 있으니까 이 선거 때 나온 증거들을 보면 부정선거라는 것이 확실한데, 그런데 그렇게 판결을 하다 보면 입법부가 완전히 흔들리니 자신이 없다. 이걸 내가 어떻게 되니 자신이 없다. 그래서 그냥 부정선거가 없었다. 선거 무효가 아니다. 그 선거는 유효했다라고 판결을 내렸을 수 있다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양심의 그 꺼리낌이 없이 지나갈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이걸 내가 무효라고 하면 큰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요쪽 길로 간다 해서 갔는데 그 일이 그냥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만 여러분, 만약에 부정선거가 있었으면 거기 눈 딱 감고 이거는 양심과 법률에 의해서 부정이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모든 게 해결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음으로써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부정선거를 저지른 놈들은 한 번 잘못한 거예요. 한 번 잘못한 것에 대해서 이 큰 권위를 가진 대법관들이 야, 너희들이 잘못했어, 부정이었어 라고 말하면 그것으로 그칠 것이, 이 뒤에 있는 대법관들 아까 얘기했던 세 명이 부정이 없었습니다라고 얘기함으로 해서 부정선거가 영속화됐습니다. 부정선거가 제도화됐어요. 이 천장의 일장기 투표용지가 나온 것을 두고 이 사람들이 문제가 없습니다. 천장을 찍어야 됐던 사람이 나와서 선서를 하고 증언을 했는데 제가 그걸 찍지 않았고 제 밑에 사람이 찍었다는 보고도 듣지 못했고 제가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보지도 못했고 다음에 한 사람도 저한테 항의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했던 천장의 부정선거의 증거를 그게 문제가 없다고 함으로써 지금 선관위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장쯤 일장기 투표용지가 나와도 그 선거는 잘못된 선거가 아닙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있는, 아니 지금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있는 선거에서 한 천장쯤에 잘못된 투표용지를 집어넣지 못하는 놈이 바보가 됐습니다. 왜냐? 네, 왜냐? 그것이 정당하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대법관들은 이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에 가장 큰 죄인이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사람들은 선거를 잘못했던 부정선거범들보다도 훨씬 잘못된 사람들입니다. 네, 이 사람들이 그냥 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그냥 뭐 별일 없겠지라고 했지만 바로 그 일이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이 됐다. 예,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 14명의 법관 가운데, 대법관 가운데 한 명 조희대 대법원장 빼고 13명 가운데 9명이 우파입니다. 우파예요. 우파예요. 우파면 자유민주주의의 이 제도를 떠받치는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하는 선거제도가 제대로 굴러가게 하기 위해서 자기의 맡은 직분을 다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잊지 마세요. 조희대, 우파가 뽑은 대법원장 조희대가 인사청문회에서 뭐라고 했느냐? 부정선거가 있습니까? 했더니 많은 분들이 이 보고 있는 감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부정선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이 조희대입니다. 여러분, 우리 편이 됐으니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 그거 아니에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아니 저기 앉은 조희대 그 자가 바로 그랬어요. 인사청문회를 할 때 부정선거는 세상에 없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데 어떻게 부정선거가 있습니까? 라고 얘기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좀 희망을 품고 박수를 보내주고 이러고 싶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이 사람도 조재연, 이동원, 천대엽과 똑같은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고 우리가 싸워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나 슬픈 일이지만 그렇습니다. 안 그랬다면 6개월 180일 한 달 남겨놓고 여태까지 아무 짓도 안 하지 않죠. 좌파 판사들이었으니까, 좌파 대법관들이었으니까 그들은 그랬을지라도 이 사람들은 안 그럴 것이다 라고 우리가 희망을 품고 싶지만 그렇지 않은 것이 지금의 현실이다. 그러니 우리가 여기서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가슴이 아픈 겁니다. 그냥 우리는 우리대로 살고 저 사람들은 아주 훌륭한 일을 하라고 해서 너무나 훌륭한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안 가봐도 안 들어가봐도 뻔해요. 저 장관급의 대법관들은 이렇게 운동장만큼 넓은 사무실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차, 뭐예요? 제네시스 90인가요? 제네시스 그걸 타고 조희대는 타고 다니면 뒤에 경호하는 차들이 또 따라다닙니다. 예, 김명수가 망쳐놨을 때 우리 김명수 봤죠? 김명수가 한번 움직이면 대한민국 최고의 승용차, 그 뒤에 또 다른 승용차가 가면서 국가 3대 요익이라고 해서 경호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우리 차 뭐예요? 소나타, 저는 소나타 타고 다니는데 그런 거 타고 다니면서 우리 일을 하도록 놔두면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슬픈 거예요. 그러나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지나다니시는 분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들이 우리들 잘 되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지나다니시는 분들 지금 여러분들의 참정권이 좀먹고 있습니다. 참정권을 제대로 우리가 행사할 수 없는 지경이 됐습니다. 그거는 복잡해서 잘 모르겠다. 그래도 돼요. 그냥 저 사람들 얘기하는 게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생업에 종사하시느라고 여기에 신경 많이 안 쓰셨을 수 있겠으나 우리가 지난 4년 동안 열심히 싸우면서 공부하고 이런 것입니다.
이 선거가 잘못됐으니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해주면 돼요. 이야기를 안 한다고 해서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이 우리 대한민국의 큰 죄를 짓고 있다. 실제로 부정선거를 저지른 사람들보다 더 큰 죄를 짓고 있다. 왜냐? 그 사람들은 이 잘못된 제도를, 잘못된 범죄를 제도로 만들고 영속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싸워야 됩니다. 싸워야 돼요. 이렇게 우리가 한 번도 거르지 않고 4년 동안 5년 동안 계속 길거리에서 싸우는 것. 여기뿐만이 아니고 지금 대통령 어제 그쪽으로 옮겨갔는데 대통령실 앞에서는 장제원 박사가 또 대통령실 관계자들 들으라고 거기서 싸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어요. 힘들지만 계속 끊이지 않고 싸워가는 것. 왜? 희망이 있기 때문에 싸운 게 아니고 우리가 싸워야지 희망이 생기는 겁니다. 요만큼이라도 희망이 생기는 겁니다. 저들의 닫힌 귀에 우리들의 이야기가 들리지 않고 튀어나오더라도 우리는 끈질기게 싸워야 된다. 뭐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뭐를 위해서? 자유민주주의 제도를 위해서, 또 뭐를 위해서? 한때는 자유민주주의의 꽃이라고 불렸던, 그러나 지금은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흉기로 변한 공명선거를 위해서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함께 싸워주시겠죠? 네, 여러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이 10월 22일 우리가 이제 며칠 전에 이 선거 제도와 관련해서 홍성빈 치과 의사분, 그다음에 허병기 교수님, 권오용 변호사님 이런 분들이 인하대학교 로스쿨에서 아주 그 중요한 토론회를 했습니다. 세미나를 했는데 똑같은 것을 인천시의회에서 합니다. 이거 박수 쳐주셔야 돼요. 왜냐? 예, 시의회 차원에서 그런 세미나를 한다는 건 대단한 일입니다. 예, 그런데 인천시에서 움직이기로 했고 지금 일정대로라면 10월 22일 오후 3시에 인천 시의회에서 이 부정선거 세미나 토론회를 이제 갖기로 우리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나오실 분 중에 한 분이 누구죠? 그 장영우 사장님, 장영우 대표께서 그 해커들의 지문, Follow the Party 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으로서 우리에게 좋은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분이 책을 내셨습니다. 3권짜리 책을 냈습니다. 그분이 엔지니어예요. 엔지니어의 눈물, 그분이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와 이제 사이가 이제 잘 좋지 않고 그랬던 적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아빠로서 아빠가 내가 보는 이렇게 허약한 사람이 아니다. 대한민국의 가치를 위해서 싸우는 사람이다. 이래서 그 보면 굉장히 그 조그만 분이에요. 근데 의지를 갖고 지금 4년 동안 싸워왔습니다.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좌절도 크게 맛보았죠. 그리고 그 아들에게 보여주려는 봐, 이렇게 내가 밝힌 것, 거기에 아빠의 공로가 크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었는데 지금까지 그게 없었거든요. 그분이 눈물을 흘리면서 쓴 엔지니어의 눈물이라는 1권 책이 나왔습니다. 제가 나눠드리려고 그랬는데 차를 저쪽에다 세워놔가지고 제가 100권을 샀어요. 100권을 사서 이제 나눠드릴까 합니다. 예, 그래서 다음번에 그걸 다 가져올진 못하더라도 몇 권 이제 나눠드리도록 이렇게 할 거고, 그분이 하나, 둘, 세 번, 11월 달에 하나, 또 1월 달에 하나 해서 세 권의 책을 내신다고 합니다. 그분도 10월 22일 인천시의회에서 개최하는 세미나, 부정선거 세미나에 나와서 발표를 하시기로 오늘 약속을 조금 아까 만나고 왔는데 약속을 하셨으니까 여러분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구호 하나 하겠습니다. 조희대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조희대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우리가 우리 편인 줄 알고 있다가 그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일이 많습니다. 예, 그런 면에서 조희대의 각성을 우리가 촉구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네. 민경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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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